어? 뭐야? 아니 이게 된다고? 아, 까비.
어?
아! 아씨, 떨어졌네. 다시.
건무.
어?
시중 들러오라. 함장실로.
이.
오라.
뭐 <laughs> 뭐 이거.
오! 오! 울!
아, 빨리 시중을 들어라.
욱. 욱.
오! 세상에.
야, 퀘스트 찍어. 퀘스트 찍어, 퀘스트 찍어.
오!
야, 퀘스트 투표해, 투표. 아, 욱 그만하고 퀘스트 투표해.
내가 처리할게.
어? 뭐야, 난 동의 안 했는데?
이것이 민주주의다.
뭐야 이놈들아.
드럼이야, 드럼. <laughs> 씨발.
내 신들린 기타 연주를 봐. 에코팔로 잘하고 있다고.
어.
<laughs>
아니 어떻게 하지?
새끼 룩 맞추고 봐, 씨발.
엘리는 못하던데.
엘리는 못하는 걸 하고 있다고.
<laughs> 어? 저 배 보이는데? 아닌가?
어. 아, 그냥 그거 같은데.
데코 아님?
진지 같은데.
야, 배 보인다. 배 있다.
죽여.
야, 저 건지고 있어. 죽여!
어!
죽여, 죽여, 죽여.
배틀 스테이션!
이거는 확실히다.
아, 하필 역풍이네.
대포 돼.
야, 바람 바꿨어, 바람 바꿨어. 야, 순풍, 순풍, 바람, 바람, 또 바람, 바람.
밭이나 올려야지.
포 준비! 자연포!
좌포.
앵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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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커!
앵커, 앵커, 에. 잠깐 기다려봐.
다시라 그래. 아, 앵커. 어. 앵커 내려, 내려.
내렸어, 내렸어.
고정해, 고정. 다 죽였어, 내가.
침몰한다. 침몰하겠다.
형, 재보급 안 해도 돼?
또 죽였어.
스폰하면 잡자. 배 한 명 타 있어. 메갈로돈 있거든?
야, 침몰하겠다.
어, 나 죽었다. 나 살려줘.
일단 나갑시다.
나 살려줘.
다 빠져나와, 다 빠져나와, 빠져나와.
메갈로돈 준비해야 돼, 메갈로돈.
있어.
여기 있잖아.
어.
빠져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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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나와. 다 나갔어?
어. 메갈로돈이랑 싸울 준비해야 되는데?
네, 대포 가져올게요.
화이팅!
가모 왜, 니는 왜 저기 있는데? 빠져나오라면서.
나 폭탄 들고 왔어.
응? 거의 점프돼 있어.
여기 이렇게 이래서 떨고
와, 이게 되네.
모서리 하면은 그냥 내려감.
야, 우리 물자 다 꺼내. 어차피 게임 끝낼 거잖아. 다 팔어.
어, 푸드 상자도 팔았대.
어.
메갈로돈 그 음식도
야, 거기 야, 거기야 어떡해. 야, 그거 잘해봐, 씨발. <laughs> 한번 그거 들고 내려와야 돼, 니가.
어, 와.
아! 어, 야, 이거 뭐야, 씨발, 이거.
와, 건물이 현대 미술하노, 혼자.
<laughs>
<laughs> 아니, 어떻게 저렇게 되노?
아니요.
진짜 니는 레전드다.
어제 아니, 그 아까 배주인이 어디 갔지? 개빡쳐서 껐나 그냥?
와우.
니들 어떻게 생각해?
<laughs> 나도 모르겠어.
플로프 배주인이 없어졌잖아 갑자기.
<laughs> 갑자기 터지면 레전드.
네가 이겼단다 하고 끈 거 아니야?
어, 그런 거 같은데. 아니, 확인도 안 하고 온 거.
한약 상자 이거 사줌?
사주지 않나?
사줌?